공간이 완성이 됩니다. 아 좋네. 그래서 겨울에 쉬는 동안 차박을 좀몇번 다녔거든요. 홍천강이든 저쪽 경기 북부권 이렇게 몇번 차박을 다녔는데 어, 꽤 재밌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디포 차량에 어, 차박을 혼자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차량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이 앞에 뒷 부분이 이게 완전 오픈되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을 약간 제가 조금 프라이빗하게 가리고 싶어서. 어, 요 차박용 커튼을 하나 구입을 했는데 오늘은 그거를 제가 설치를 좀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일단 차량 평탄화부터 작업을 해 보도록 할게요. 제 잠자리가, 어, 한 1분, 1분 만에 금방 이렇게 완성이 됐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 누워서 넷플릭스도 볼수 있고, 이런 식으로 차박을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게 너무 오픈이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좋기도 한데, 단점이 있어서, 여기를 이제 가릴 거예요. 오늘 준비한, 자, 여 제품. 3모에서 나온 제품이고, 이렇게 박싱도 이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예쁜 주머니에 들어가 있고요. 커튼도 이런 식으로 하늘하늘하게 되어 고 이렇게 밴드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에 얹히게 됩니다. 자, 제품을 펼치면 일반 이제 커튼이랑은 다르게 차방용이다 보니까 이렇게 위에가 벨크로로 밴딩이 되어 있어요. 그거를 트렁크 부분 쪽에 걸어주면 됩니다. 자, 설치를 할 때는 요 뒷부분 와이퍼에 요 밴드가 걸리지 않게끔 잘 넘겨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끝까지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자, 그런 다음에 주름을 잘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커튼이 커튼이 이런 식으로 차박 커튼이 완성이 되고요. 그리고 너무 이게 갇혀 있는 느낌이다 하실 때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커튼 줄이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묶어 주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커튼 끈으로 예쁘게 이렇게 차박 커튼이 예쁘게 완성이 됩니다. 이제 에어스트림과 이렇게 차박이 커튼봉이 어울려진 모습이에요. 자, 어 이제 깔아줘 볼까? 오, 어우 좋아. 좋죠 이렇게 누워서 밖을 바라보면서 문도 가을적으로 닫을 수 있죠 닫고 이렇게 예쁜 공간이 완성이 됩니다 아주 좋죠 잘 올리고 응? 가라지는 거예요 아 좋네 자, 철수할 때도 간단하죠. 트렁크 내려서 벨크로만 이렇게 걷어주시면 철수도 바로 끝납니다. 그리고 제가 차박을 자 요것도 이용을 해요. 저요 마이크로 버스인데 여기 어, 차박을 할 때도 요용할 것 같거든요. 제가 이렇게 차박을 하는 공간인데, 이런 식으로 좀 너무 오픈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한번 제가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다 보니까 이렇게 해놨는데 가마솥에는 사이즈가 안맞긴해요. 그래도 뭐 보시는것처럼 또 막을수는 있으니까 후면 공간을 막을수는 있어서 막 나쁘지는 않을것 같기도 하네요 이렇게딱 눈높이에 맞게 이렇게 커튼이 완성된 모습도 보실 수 있어요.